네, 안녕하세요. 닥터조입니다. 이 간헐적 단식이랑 단식은 서로 다릅니다. 이 간헐적 단식이 그냥 일상이라고 한다면 단식은 치유 행위에 해당해요. 예, 이 간헐적 단식이라고 하는 거는 단식이라고 하기엔 조금 민망해서 그 앞에다가 간헐적이란 단어를 갖다 붙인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이 하루에 열두 시간, 열여섯 시간 동안 아무것도 안 먹고 공복 상태를 유지한다? 정상입니다. 지극히. 그렇게 하지 않고 더 많이 먹는 게 이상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단식 시간에 또 강박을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하시라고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지만, 어, 그거는 실은 이제 여러분들을 꼬셔서 단식을 시작하게 하려고 어루고 달래려고 그랬던 거고, 이제 어느 정도 몸이 풀렸다, <laughs> 내가 몸이 좀 제법 긴 시간의 단식도 하셔야 됩니다. 단식은 원래 이제 어느 정도 힘든 게 맞아요. 그 세포들이 산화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 환경들을 이제 이겨내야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단식의 효과들이 본격적으로 나타나거든요. 그러니까 운동이 우리 몸에 이제 분명한 산화 스트레스로 작용을 하지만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처럼 단식도 산화 스트레스의 그 과정을 통해서 해독이랑 치유, 그리고 항노화 뭐 이런 효과가 눈에 띄는 수준으로 크게 나타납니다. 근데 당뇨 환자가 당뇨로부터 회복을 하려면은 망가진 혈관벽들이 복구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 수준의 이제 세포의 재생을 바란다면 열두 시간, 열여섯 시간 단식 가지고는 부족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에스아이알티 원, 에스아이알티 쓰리 유전자가 있습니다. 항노화 유전자예요. 얘네들이 발현되려면 세포에 산화 스트레스가 가해져야 되거든요. 자, 근데 공복 중에 비타민 C나 케르세틴 같은 이제 항산화제를 먹어주면 이 세포의 산화 스트레스의 부담을 덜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원래 항산화제가 좋은 거지만 단식을 할 경우에 그거를 더해주면 얘기가 달라지는 거예요. 단식을 통해서 우리 몸에, 우리 몸의 세포들이 마땅히 해야 될 일을 항산화제가 대신 해주는 꼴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어, 필요한 단식 시간이 있죠. 사람마다 목표가 다르니까. 그거를 전에 짚어드렸던 영상이 있어요. 이 영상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 처음에 열두 시간, 열여섯 시간 이렇게 하다가 이게 수월하고 어렵지 않다고 한다면 스물네 시간 단식도 도전해 보시고, 또 서른여섯 시간, 사십팔 시간 단식도 경험을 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 장거리 사십팔 시간 이상 되는 오래된 단식을 너무 많이 하실 필요는 없어요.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우리 몸의 해독 효과랑 재생 효과를 기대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은, 어, 스물네 시간, 아니면 이 주에 한 번 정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스물네 시간 단식 해보시고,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서른여섯 시간, 사십팔 시간 단식, 요 정도 해보시면 딱 좋고, 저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단식을 하면서 내 몸속에서, 내 단식 공복 기간 동안에 단식하는 동안 내 몸속에서 벌어지는 일들도 보시면서 동기부여 받으시기를 바라요. 네, 감사합니다.